와우! 달수네라이브! 확실히 현대축구에서 감독이 차지하는 비중이 좀 큰 것 같습니다. 같은 팀도 어떤 감독이 맞느냐에 따라서 완전 다른 느낌이 들 때가 좀 많잖아요. 이번에 첼시도 감독이 좀 바뀌었습니다. 램파드 감독 체제에서 투헬 감독 체제로 좀 변화를 했고, 울버햄튼과의 경기를 통해서 투헬 감독이 첼시 데뷔전을 좀 치렀는데, 아니 첼시가 이렇게 달라졌어? 램파드 감독 때는 완전 느낌이 다른데? 이런 평가를 좀 많이 받았습니다. 물론 이제 한 경기니까 앞으로 계속 좀 지속적으로 지켜보긴 해야 되겠지만 한 경기 만에 이런 임팩트? 그래서 기대가 되기도 하고 또 어떤 변화들을 계속 좀 보여줄까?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투헬 감독이 바꿔놓은 첼시의 5가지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발 라인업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그 특징을 좀 보면서 야, 이거 전임 감독 지우기 아니야? 램파드 감독의 어떤 색깔을 좀 지우려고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게 있죠. 감독이 바뀌게 되면 그 신인 감독은 전임 감독의 약간 색깔 지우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팀의 어떤 장악, 지배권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일상적으로 일어나기도 하는데 이번에도 그랬습니다. 자, 울버햄튼과의 선발 라인업을 보면 바로 직전에 프리미어리그 경기였던 레스터 경기와 놓고 봤을 때 선발이 4명이 바뀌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어린 선수들이 많이 빠졌는데 선발에서 마운트, 리스 제임스, 에이브라함, 풀리식 이 벤치로 좀 밀렸고요. 대신에 경험 많은 아스필리쿠에타, 지루, 지에흐, 조르지뉴가 좀 선발로 좀 복귀했습니다. 투헬 감독은 뭐 이거에 대해서 일단 지금 팀이 조금 첼시가 흔들리고 있었고 위기 상황이었기 때문에 경험 많은 선수를 좀 중용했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대체적으로 앞에 빠진 선발 라인업에서 이번에 뭐 마운트라든지 리스 제임스, 에이브라함, 특히 마운트 같은 경우는 뭐 램파드 감독의 애제자, 램파드 감독의 아들 이렇게 불렸던 선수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중용을 받았던 선수인데 딱 빼는 걸 보면서 아, 확실히 램파드 감독 체제에서 좀 중용받던 선수들을 조금 뒤로 좀 미루는구나, 뭐 이런 이야기 좀 들었죠. 물론 저는 이제 이게 계속 그렇다고 해서 마운트를 제외할 거는 이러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길들여 가지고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자기 색깔하고 정 안 맞으면 뭐 내보낼 수는 있겠지만 최소한 어쨌든 변화를 통해서 그동안의 어떤 첼시의 어떤 흐름을 좀 뒤바꾸려고 한다. 뭐 그게 더 나아가서 전임 감독이 지우기로 갈 수도 있고 완전 다른 팀으로 어떤 구축도 될 수 있겠지만 최소한 좀 마운트라든지 이런 선수들을 조금 뒤로 하면서 자극을 주거나 변화를 주거나 이런 것들을 반전을 좀 모색하고 있는 거다. 이것만은 좀 분명히 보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이야기했던 게 있죠. 투헬 감독이 이번 딱 울버햄튼 경기 선발 라인업을 경기 끝나고 평가하면서 지금까지 가장 불공정한 선발이었을지 모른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거는 내가 이렇게 선발을 이번에 짰지만 이렇게 이는 계속 가지 않을 거야. 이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계속해서 선수들을 지켜볼 것이고 폼이 좋거나 능력 있는 선수를 중용할 거야. 계속해서 변화를 가져갈 거야. 경쟁을 유도하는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투헬 감독이 첼시에 가져온 변화는 포메이션이죠. 램파드 감독 체제에서는 우리가 가장 많이 봤던 게 이제 4-3-3, 뭐 혹은 이제 4-2-3-1 이런 포백 중심이었는데, 이번에 선발을 딱 나온 거 보니까 3백을 썼어요. 예, 3-4-2-1에 가까웠습니다. 골키퍼는 이제 맨디를 넣고 백 쓰리는 뤼디거, 티아고 실바, 아스필리쿠에타를 놨습니다. 그리고 양쪽 윙백에 일단 뒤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도이가 오른쪽 윙백, 왼쪽이 벤 칠웰, 그다음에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가 코바치치와 조르지뉴, 그다음에 더블 플레이메이커 위쪽에 하베르츠와 지에를 넣은 것도 좀 특징적이었고요. 최전방에 이제 지루를 넣었습니다. 이러면서 가장 이제 실제 경기에서 나타났던 건 뭐냐면 허리 쪽에서 숫자 싸움에서 울버햄튼보다 앞서는 숫자 우위를 가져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실제로 허리 쪽 숫자가 4대 3이었습니다. 첼시는 허리 쪽 가운데가 코바치치, 조르지뉴, 하베르츠, 지에흐 4명이었고, 울버햄튼은 덴동커, 후뱅 네베스, 포덴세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4대3 구도였죠. 허리에서의 주도권을 가져가다 보니까 첼시가 굉장한 이 경기에서의 점유율을 가져가게 되는데 무려 78.9%, 이거는 첼시의 프리미어리그 올 시즌 최고 점유율입니다. 거의 뭐 80% 가까이 가져간 거니까 진짜 높은 점유율이었죠. 여기 핵심은 그렇게 3-4-2를 가져가면서 허리를 굉장히 숫자를 많이 뒀던 것, 이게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앞으로도 좀 투헬 감독 체제에서 이런 어떤 점유율, 허리 쪽 숫자 싸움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또 가져온 변화는 오도이입니다. 이거는 정말 선수 개인으로 놓고 봤을 때, 아니 오도이가 오른쪽 윙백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울버햄튼 경기에 오도이 선수의 heatmap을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오른쪽으로 굉장히 측면 쪽으로 치우쳐서 이제 플레이를 한 걸 수 있는데 윙백으로 나왔으면서 굉장히 공격 전진성을 많이 가져갔어요. 계속 공격을 막 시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 윙백이었는데 원래 오도이는 뭐 날개라든지 아니면 전방 이렇게 공격 쪽 2선에서 뛸 수 있는 테크니션이고 공격수인데 오른쪽 윙백으로 놓으면서 첼시가 좀 부족했었던 공격의 넓이를 확보해 주더라고요. 너무 가운데로만 공격이 집중되게 되면 상대에게 이렇게 에워싸일 수밖에 없는데 오도이를 윙백에 둠으로써 전진성을 가져가가지고 수비를 계속 측면 쪽으로 끌어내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윙백이면서도 오도이가 슈팅도 2개나 때렸고 키패스도 2개나 했습니다. 굉장히 위협적이었고 거의 MON급 활약이었고, 벤 칠웰이 빠지면서 교체로 나가면서는 또 오도이가 왼쪽으로도 가서 양쪽 측면에서 벌려주는. 그래서 오도이의 이런 느낌은 마치 예전에 첼시가 빅터 모제스 기억하세요? 빅터 모제스도 이제 윙어였는데 그 백 쓰리 쓰면서 오른쪽 윙백으로 갖다 놔가지고 상당히 재미를 봤었던 이런 변화들이, 포지션 변화들이 있었는데 오도이도 그런 약간 냄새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야, 오도이 그때 빅터 모제스의 그런 포변이 신의 한 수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오도이도 이런 느낌? 뭐 지켜는 봐야 되겠지만 이 2000년생 20살의 오도이도 뭔가 대단한 흐름을 좀 가져갈 수도 있겠다, 이런 걸 좀 느끼게 해줬습니다. 네 번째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침투형 공격수는 이 경기만 놓고 좀 부족했다, 이렇게 좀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경기를 못 뛰었던 벤치에는 있었지만 베르너가 다음번 경기 좀 중용될 수 있겠다, 이런 걸 좀 받았는데, 무슨 얘기냐면 이 경기에 이제 울버햄튼 경기에 보면 전방에 지루, 하베르츠, 지에흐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이제 공격 쪽에 좀 배치는 좀 됐는데, 이 세 선수 모두 다 볼을 소유한 상태에서 볼을 이렇게 다루기를 좋아하는 선수들이에요. 공간으로 계속 침투에 들어가서 뭔가 침투형 공격수들은 아니잖아요. 볼을 잡고 지에흐도 날카롭게 주고 지루도 딱 있다가 원터치로 내주고 이런 걸 줬기 때문에 막 이렇게 침투에 들어가는 게 약했습니다. 그나마 이제 좀 침투를 보여줬던 선수들이 교체 투입됐던 마운트라든지 풀리식 정도가 직선적인 어떤 돌파, 뒷공간을 좀 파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는데, 그래서 저는 풀리식 같은 경우는 다음번 경기는 더 이번엔 교체였지만 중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침투형 공격수가 좀 부족했다는 걸 보여줬고, 그래서 워낙 뭐 풀리식이 좋고 또 풀리식을 잘 알잖아요. 도르트문트 시절부터 뭐 투헬 감독이 그냥 어렸을 때 뽑아가지고 스타 만들고 주전 만든 게 바로 투헬 감독이기 때문에 풀리식 중용, 그리고 베르너를 이번에 그냥 벤치로 뒀는데 전 이것도 앞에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베르너에게 저는 약간 좀 자극 메시지를 줬다고 생각해요. 뭐 독일 선수들이니까 다 잘 알죠. 알면서 그동안 워낙 이적해와서 좀 부족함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엔 벤치 좀 앉아봐. 너 경기를 한번 좀 차분히 지켜볼 필요가 있어. 근데 이제 이번 경기 울버햄튼 경기는 그런 침투형 공격수가 부족했기 때문에 베르너가 다음번 경기에 좀 중용될 수 있다. 자기 역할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일종의 베르너에게 좀 자극을 줬다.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르너와 풀리식이 다음번 경기 중용될 가능성 이거 좀 보여줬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저는 실제 운영에서 아까 제가 포메이션이 뭐 3-4-2-1이라는 말씀 드렸는데 우리가 이런 경기 전에 어떤 포메이션 말고 실제 포메이션이라고 하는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경기에 실제로 선수들이 평균적으로 어떤 포지션에 위치해 있었냐. 그래서 실제 경기 도중에 일어났던 실제 평균 포메이션, 포지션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 이거를 제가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예, 어때요, 첼시가? 굉장히 촘촘하죠. 거의 라인도 굉장히 높아요. 하프라인 기준으로 해서 거의 거기까지 올라가서 있는데 굉장히 요만큼으로 촘촘하게 한 뭐 20m 안에 이 필드 플레이어 10명이 다 모여있을 정도로 굉장히 촘촘하게 모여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게 실제로 이렇게 보여줬다는 거예요. 첼시가 이번 울버햄튼 경기에서.
이 울버햄튼을 그럼 상대적으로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울버햄튼의 실제 포메이션을 보면 울버햄튼은 그보단 더 넓게 벌어져 있고 밑으로 많이 내려가 있죠. 이것만 놓고 봤을 때 첼시의 이번에 투헬 감독 체제에서의 그 특징은 실제 포메이션을 보면 라인이 높고 굉장히 촘촘하더라, 이런 겁니다. 자, 이렇게 촘촘하게 되면 상대가 이걸 뚫어내기가 쉽지 않아요. 저 압박하기 굉장히 용이한 실제 포메이션이거든요. 저렇게 압박도 하고 또 공격과 수비 전환 템포를 굉장히 빨리 가져갈 수 있죠. 저렇게 촘촘하게 있다 보니까 이번에 울버햄튼이 이걸 뚫어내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네. 이 경기에 슈팅 숫자가 첼시가 14개, 울버햄튼이 4개밖에 못 때렸는데 유효 슈팅은 울버햄튼이 하나도 못 때렸습니다. 이 경기 유효 슈팅 하나도 못 때렸고요. 첼시는 5개를 때렸는데 물론 그 후반 한 70분 때인가 그때 이제 울버햄튼의 어떤 카운터에 좀 위기 순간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촘촘하고 그 다음에 라인을 높게 유지해서 압박을 강하게 하는 거에 상대가 쉽게 뚫어내지 못했다. 저는 이것도 이런 컴팩트한, 그래서 안정감을, 수비를 그냥 수비수 몇 명이라든지 뭐 골키퍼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전체가 수비의 대형으로 촘촘하게 모여있고 또 공격을 할 때도 빠르게 어떤 이 간격이 좁기 때문에 빠르게 갈 수 있는 이런 이 구조들은 앞으로도 투헬 감독이 형태를 계속 쓰지 않을까. 그래서 수비의 안정도 이 경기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좀 볼 수가 있었다. 이게 좀 느껴집니다. 자, 이렇게 5가지 투헬 감독이 한 경기만에 상당히 많은 걸 일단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걸 얼마나 지속적으로 기복 없이 보여주냐 이제 문제가 되면 될 텐데, 두 번째 투헬 감독의 첼시 경기는 이번 주말 31일 일요일 밤 9시입니다. 번리와 이제 홈 경기인데 좀 기대는 좀 돼요. 내용적으로도 혹은 결과적으로도. 어떨까요? 첼시 경기가 더 재밌어진 것 같아요.